사무엘하 1장입니다. 1장. 사무엘하 1장. 이제 제가 1장을 읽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러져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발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침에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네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다윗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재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받음이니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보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사무엘상 31장에서 사울이 죽게 되죠. 우리 개역 개정과 개역 한글 그 대다수의 영어 성경 번역본을 비롯한 거의 대부분의 성경에서는 사무엘상, 사무엘하 나눠져 있는데, 이제 원래는 이것이 이렇게 나눠져 있지는 않아요. 이제 단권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나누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히브리 원 이 책 제목 사무엘에 의해서라고 기록된 이 사무엘서는 지금은 우리가 사무엘상, 사무엘하 나눠져 있지만 단권으로 된 그런 책이다. 굳이 내용 구분을 하자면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사무엘서인데 사무엘 이야기는 앞부분에만 등장하고 다윗이라는 한 사람이 그의 인생이라는 도화지에 어떤 글과 그림을 썼는지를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어요. 참 사울은 그에 반해 자기 도화지에 남의 글과 남의 그림을 그리며 살았어요. 그게 참 안타깝죠. 그래서 오늘 사무엘하를 이렇게 보시면 이제 드디어 사울이 죽고 그 이후에 일어난 그 에피소드에 관해서 얘기를 계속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요. 자, 우리 일일이 다 볼 수는 없고 중간중간 한번 이야기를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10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10절입니다. 시작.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그래요.
사무엘상 31장 보면 사울이 어떻게 죽나요? 스스로 자결하죠. 자결. 그러면 여기 나오는 아말렉 사람, 사울의 머리를 가져오진 않았지만 그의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라고 되어 있는데, 혹시 여러분 영화를 보시면, 고대 영화 보시면 이 팔에 이렇게 고리, 금고리 같은 걸 이렇게 챕니다. 용사를 상징하거나 신분의 존귀함을 나타낼 때 팔에 고리를 찬다고 그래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사울이 썼던 왕관과 그 팔에 있는 고리를 가져온 이 사람은 누구냐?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전쟁 중에 죽은 고위 관료나 왕의 머리나 그의 귀금속을 훔쳐가는 사람이에요. 참 별의별 인간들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틈새 시장을 노린 거죠. 그런데 왕관을 이렇게 가지고 가는 것보다 이걸 다윗에게 가져다 주면 상이 훨씬 클 거라고 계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데 무슨 거짓말을 하느냐? 사실 내가 죽였다. 지 무덤을 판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한 말이 되게 중요해요. 왜 이렇게 성경은 굳이 없어도 될 이야기를 그냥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 사울과 요나단을 조상하니라. 그리고 그 조상의 내용 쭉 쓰면 되는데 굉장히 길고 지려할 정도로 그 이야기를 자세하게 기록해요. 그러니까 성경이 뭔가를 자세하게 기록하는 건 이유가 있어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10절에 보시면 이렇게 적고 있어요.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누구에게 가져왔다는 겁니까? 다윗에게. 원래 누구 겁니까? 사울 거예요. 사울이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뭡니까? 왕관 때문 아닙니까? 왕위를 지키려고 그렇게 평생 다윗을 뒤 쫓아다니다가 죽게 되잖아요. 너무나 역설적이고 아이러니한 장면이죠. 사울이 그렇게 지키고 싶어 했던 것, 그런데 사울이 지킬 수 없어요. 내가 그렇게 지키고 싶었던 것, 내가 그렇게 가지고 싶었던 것, 내가 그렇게 얻고 싶었던 것, 사울의 힘으로 얻을 수 없었어요. 우리의 힘으로 얻을 수 없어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성경은. 사울은 이걸 너무너무 지키고 싶어 했는데 결국 그건 다윗에게 갔어. 다윗이 혹시 원했나요? 여러분, 다윗이 원했습니까? 우리 사무엘상 봤잖아요. 마음이 별로 없어요. 그냥 하나님 일방적으로 기름 부으셨지 다윗의 비전은 뭐예요? 왕이 되는 게 비전이에요?
다윗의 비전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죠? 쫓겨다니는 게 그의 비전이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비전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비전은 너무 달라요. 다윗이 왕이 되고 싶다고 했습니까? 혹시 사무엘상을 꼼꼼히 읽어보셨나요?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다고요. 왕, 자기 목숨 부지하기도 바쁜데 무슨 왕 언감생심이죠. 다윗은 그렇게 원하지도 않았어요. 그에 반면 사울은 너무 원했고요. 그런데 왕관이 굴러온 거예요. 어? 이거 뭘까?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거, 내가 정말 가지고 싶은 거, 내가 정말 지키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이 지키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그 왕관을 내 앞에 떼굴떼굴 굴러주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그것을 얻고 가질 수 있어요. 창세기 12장에 보시면 여러분이 좋아하시고 잘 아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브라함 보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복이 될지라. 그리고 그 아브라함에게 성취된 말씀이 어디 나오냐? 창세기 24장 1절에 그래요. 그가 나이 많아 늙었고 아브라함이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더라. 그래요. 저는 그 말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참 의미하는 바가 커요. 예수 오래 믿으면 복 받습니까? 우린 아닌 걸 알아요. 그런데 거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범사의 복을 받았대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한 거죠. 범사에 주님의 주권을 인정한 거예요. 결국 복이 된다는 건 뭘까요? 범사에 하나님의 통치권과 주권을 인정하는 거죠. 그럴 때 왕관이 나에게 굴러옵니다. 범사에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복을 허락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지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 결코 아니에요. 이 세상이 결국 뭐의 싸움인가요? 왕관의 싸움 아닌가요? 왕관은 하나인데 그것을 가지고 싶은 자는 너무 많은 게 이 세상의 법칙 아닐까요? 우리도 그 세상에 노출되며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그 왕관 가지지 못해서 우리는 절망하고 좌절해요. 그래서 한편에 쓴뿌리를 삼키고 누구는 쇠주를 먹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가슴을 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시간에 여러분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셔야 돼요. 그 일이 맨 처음에 황당한 일처럼 느껴집니다. 왜요? 상황도 변하지 않아요. 당장 들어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 은혜 앞에 오늘도 날마다 또박또박 나오는 사람에게 결국 하나님은 왕관을 굴려주십니다.
아멘.
그래, 너 가져.
오늘도 왕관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이 임할 대상을 찾기 시작합니다. 시편에 뭐라 그래요? 내가 하늘에서 복을 줄 사람을 찾는다라는 말씀이 시편에 나오거든요. 내가 은혜 줄 사람이 누군가? 그런데 사울은 발로 찼고요. 저와 여러분은요, 양발로 찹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예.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다윗이 가져오라 그랬나요? 없죠. 그런데 누구에게 왔습니까? 아, 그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실 거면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여러분에게 돌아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아무리 거부해도 하나님 내가 종숙이한테 줄 거야. 그럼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그죠? 이걸 알 때 우리가 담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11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러하고 하고 17절도요. 시작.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그래. 저는 사실 이 부분이 <clears throat> 사무엘서에서 가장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었어요. 이게 사람의 일로 가능한 것인가? 라는 의문과 질문이 들어요. 왜요? 요나단은 애도할 수 있죠. 그런데 성경이 다윗이 사울을 향한 애도를 기록했다라는 말은 다윗의 애도는 진짜라는 얘기죠. 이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이게 대체 가능하냐는 거예요. 우리 살아봐서 알잖아요. 우리 안에 이거 쉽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청년 때 이 본문을 약간 삐딱한 시선으로 봤어요. 우리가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곳에 있는 다윗. 그러니 이게 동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에 대해서 주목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내 안에 이 신앙의 문제가 현실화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 말씀을 이렇게 읽고 묵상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만약에 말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느 나라 사람과 전쟁을 해요.
그런데 우리 우방국 가운데 미국보다 더 센 나라가 우리를 도와준다면 그 사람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사울에게 받은 상처보다 더 컸어요.
아멘. 아멘.
그거예요. 다윗의 위대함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의 위대함이에요.
아멘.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 큰 거예요. 어? 물론 상처가 됐겠죠. 사람이라 아팠겠죠. 그런데 다윗에게는 원한이 남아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상처가 남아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약간의 흔적은 사람이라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진심을 다해 아파할까요? 인간성이 좋은 건가요? 그러면 성경이 뭐가 필요 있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 크다 보니까 사울에게 받은 상처가 부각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혹시 상처 있으세요? 부모에게 받은 상처가 있습니까? 배우자에게 받으신 상처가 있나요? 물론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요. 그런데 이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사람의 힘으로. 마태복음에 보시면 그 유명한 아브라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라고 시작하고 거기 5명의 여인이 등장하는데 한 구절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아의 아내, 이게 나오죠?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낳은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의 불륜에 대해서 나오죠. 예. 여러분, 족보에 불륜을 넣지는 않아요. 이게 상식이에요. 더군다나 이스라엘 사회는 부계 사회인 동시에 철저하게 족보로 이루어진 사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빼야 돼요. 랍비의 승인을 받고 족보에 넣거든요. 빼야 됩니다. 이진성은 역곡동에 사는 누구의 아내 삼숙이와 사이에서 누구를 낳았다. 너무 치명적인 치욕 아닙니까? 그런데 마태복음은 그것을 버젓이 기록해요. 여러 사건들이 계속 기록됩니다. 왜 기록할까요? 마태는 유대인인데 예수를 제대로 만나고 보니까 자기에게 있는 수치가 더 이상 수치가 되지 않은 거죠. 오늘 이 본문과 일맥상통하죠. 그죠? 내가 복음을 만나고 깨달아 보니까 이 수치가 나에게 더 이상 수치가 되지 않더라. 그것이 치유되더라. 그것이 극복되더라. 그것이 초월되더라. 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애도할 수 있었던 거죠. 다윗이 인간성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원과 한으로 인생 살아내지 마십시다. 상처 가득 안고 살아가지 마십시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제 안에 사울과 같은 존재로 인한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상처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에 주목하는 제가 되게 하옵소서. 그럴 때 우리 인생이 자유롭게 되는 거죠. 교회 다니는데 여러분 뭐 귀신 될 일 있습니까? 구천을 떠돌릴 일이 있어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왜 예수 믿는데 왜 과거에 발목 잡혀 살아야 합니까? 왜 아픔에 갇혀 살아야 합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저도 한때 그래봤는데 주님께서 치유하시니까 애잔하고 보고 싶은 존재로 바뀌더라고요. 저에게 망치를 던져서 죽이려고 했던 우리 아버지가, 그의 술병이, 그게 예수 믿는 자의 특권 아니겠습니까? 하나만 더 빨리 볼게요. 23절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그래요. 여기 보시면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나단에게 조금 더 그 사랑의 무게를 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뜻이에요. 요나단의 사랑스러운 삶이 사울도 사랑스럽게 보이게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스럽게 보이지 않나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근거가 뭘까요? 그렇게 악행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눈에 왜 예쁘게 보였을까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없으세요? 남편이랑 싸웠어. 근데 꼴 보기 싫은 신순미가 눈앞에 있어. 야, 이 새끼야! 이럴 리 가끔 있을 수 있어요. 이놈의 새끼! 그치, 수민아? 아, 고개를 끄덕이면 안 돼, 여기서. 아닙니다 라고 얘기해야지. 이게 인간사예요. 요나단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사울도 사랑스럽게, 요나단이 사랑으로 아버지도 사랑스럽게 보이고, 이게 되게 놀랍죠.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 눈앞에 우리가 온전하게 보이는 거지.
아멘.
사랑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요, 이 역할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잖아요. 그죠? 그래, 내가 수민이 때문에 얘 봐준다.
아멘.
우리 공동체 안에 연약한 지체들이 있잖아요. 하나님, 좀 예쁘게 봐주십시오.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대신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들도 하나님 앞에 똑같은 사랑스러운 자녀지만 이 자리에 나왔다는 것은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받았다는 또 다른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 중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나를 통해 누군가가 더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변해갈 수 있다면 그 삶이 얼마나 귀한 삶이겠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